삼십만 원대 가성비 추천 모듈 소파. 하임 삼 인용 아쿠아텍스 패브릭 모듈 소파입니다. 하임 소파를 소개합니다. 폴인퍼니만의 리뉴얼된 하임 소파는 타사와 다르게 완성도 높은 디테일을 자랑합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둥글둥글한 라인, 등쿠션, 팔걸이, 좌방석 모서리 라인이 둥글둥글하게 제작되어 편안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느껴보세요. 공간과 잘 어우러지는 편안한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 빛에 따라 달라지는 패브릭 느낌과 아늑한 공간으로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컬러로 편안한 느낌으로 감성적인 홈카페 무드도 연출할 수 있어요. 다양한 배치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하임 소파는 다양하게 나만의 소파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 또 다른 나만의 공간으로 만들어보세요. 팔걸이 양쪽 모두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 모듈 소파. 탈부착이 가능한 팔걸이로 좌우 자유롭게 소파를 더 넓게 쓸 수 있고 스툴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 반려동물 발톱에도 안전한 소파. 반려동물이 간식을 흘려도 관리가 편한 소파. 스크래치에도 걱정 없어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도 걱정하지 마세요. 스크래치가 남지 않으며 관리가 편한 소파예요. 신혼의 설레이는 공간을 꿈꾸시는 분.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 알콩달콩한 신혼부부도 스툴을 소파 테이블처럼 활용하여 나만의 거실 인테리어 공간을 꾸밀 수 있어요. 침대처럼 누워도 넓고 길어요. 누워보세요. 약 이백사십구 센티미터로 충분히 여유로운 소파예요. 뛰어난 통기성으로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며 반려동물과 생활한다면 손쉬운 관리, 우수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늘 처음과 같은 컨디션을 유지해줍니다. 이 제로 등급의 깨끗한 자재를 사용했어요. 항균 화이버. 항균 방지 기능을 통해 박테리아 서식을 방지하여 청결한 소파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고밀도 스펀지. 탄성과 복원력이 우수하며 체형에 알맞는 착석감으로 몸을 편안하게 받쳐줍니다. S자 스프링. S자 스프링 내장으로 탄탄함, 복원력 up. 소파의 하중을 분산시켜 내구성을 높이며 오랜 기간 탄성을 제공합니다. 고탄력 엘라스틱 밴드. 탄성과 복원력이 뛰어나 오랜 기간 사용에 적합하고 신축성과 복원력을 제공하여 처짐을 방지합니다. 수분 함량이 적은 건조목. 목재를 백 퍼센트 건조 후 가공하여 목재의 뒤틀림 현상이 생기지 않으며 냄새가 거의 없고 인체에 무해하며 안전합니다. 하임 소파는 다 보여줄 수 있어요. 소파의 하단부 부분에 지퍼가 있어서 다른 소파들과 다르게 내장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폴인퍼니 소파. 싸다고 얕보지 마세요.
사소한 디테일까지 꼼꼼하게, 사소한 부분까지 깔끔하게 재봉 라인을 꼼꼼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섬세하게 마감 처리했답니다. 지금까지 저렴한 금액대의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모듈 소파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